안녕하세요, 클로이입니다. 최고의 유산소 운동인 걷기 운동을 함께 해볼게요. 자, 시작해볼게요. 손을 위아래로 흔들면서 가볍게 걸어주세요. 호흡은 자연스럽게 해주시고 마시고 내쉬고 가볍게 일 분 동안 걸어볼게요. 팔꿈치도 뒤쪽 등 뒤로 멀리 보냈다가 겨드랑이 자극 느껴봅니다. 마시고 내쉬고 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가볍게 웜업 해볼게요. 후. 마시고 내쉬고. 다음 동작 이어갈게요. 머리 위쪽 W자, 머리 위쪽 만세했다가 팔꿈치 접고 하나, 둘, 후. 발끝을 옆쪽으로 멀리 터치해주세요. 다리도 스트레칭 만세, 만세. 겨드랑이부터 발끝까지. 힘드신 분들은 속도를 조금 천천히 해주셔도 좋습니다. 후. 발끝 멀리. 마시고 내쉬고 자연스러운 호흡. 걷고 후. 주먹 쥐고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당겨 주세요. 내쉬고 후. 내쉬고 후. 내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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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내쉴 때마다 배를 꽉 수축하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더 당겨 볼게요. 내쉬고 후. 내쉬고 내쉬고.
팔꿈치 뒤쪽으로 후, 후. 자, 팔을 벌리면서 다리도 같이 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쭉쭉 다리를 뻗고 후. 마시고 내쉬고. 가슴을 활짝 열어볼게요. 후. 마시고 내쉬고. 조금 더 유산소 효과를 내고 싶으신 분들은 빠르게 진행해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다음 동작도 손은 같지만 다리를 올리는 동작으로 진행해 볼게요. 자, 손을 올리면서 무릎을 접고 반대쪽 다리를 올리면서 반대 손을 펴주세요. 후, 뻗고 뻗고 뻗고. 후. 이것만 했는데도 숨이 가빠오기 시작하죠. 후, 후. 팔 안쪽도 자극이 오고 있습니다. 후, 힘차게 뻗어주세요. 후. 자, 다음 동작은 팔을 바깥쪽, 앞쪽으로 펀치했다가 W자로 만들어보는 동작을 진행해 볼게요. 뻗었다가 크로스, 뻗었다가 크로스. 팔꿈치를 뒤쪽으로 멀리. 후. 땀이 맺히고 있어요. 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다음 동작은 발은 같지만 팔을 앞쪽으로 한쪽씩 펀치하는 동작으로 진행해 볼게요. 자, 주먹 쥔 상태에서 무릎을 접으면서 뻗고 뻗고 몸을 약간 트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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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왼쪽 무릎을 접을 때는 오른쪽 팔을 펀치. 앞쪽 무릎 접으면서 뒷다리 멀리 스트레칭 아웃. 내쉬고 후, 후. 왼쪽 무릎 접을 때 오른팔 뻗고 오른 무릎 접을 때 왼팔 뻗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발 멀리 멀리 멀리. 다음 동작은 앞 뒤로 움직이는 마치 동작 가볼게요. 오른발 앞쪽, 왼발, 오른발, 후, 오른발, 후. 가볍게, 후, 후. 쉬운 동작이라도 호흡을 크고 깊게 후. 다음 동작은 옆쪽 사이드로 이동하는 동작을 해볼게요. 손은 원을 그리는 동작으로 이어갑니다. 후. 자, 옆쪽으로 이동하면서 팔에 원을 그렸다가 바깥쪽으로 원을 그렸다가 셋, 후. 하나, 둘, 셋, 후. 후. 바깥쪽, 후. 안쪽, 바깥쪽. 호흡 계속 해주세요. 후. 마시고 내쉬고 후. 바깥쪽 큰 원, 큰 원, 후. 크게 후. 가능하신 분은 점프하셔도 좋아요. 후. 다음 동작은 첫 번째 한 베이직 워킹으로 다시 시작해 볼게요. 후. 후.
가볍게 호흡 고르면서 걸어주세요. 후. 자, 앞쪽에 많이 걸었기 때문에 몸이 가벼워졌다고 생각하고 가볍게 가볍게 마시고 내쉬고. 어, 심박수가 막 뛰고 있어요. 올라가고 후, 마시고. 자, 조금 더 가능하다 하시는 분들은 가볍게 뛰어주세요. 뛰어주고 힘든 분들은 마칭, 마칭, 마시고 내쉬고. 다음 동작은 팔이 W자 모양 만들면서 옆쪽 사이드로 한 번씩 다리를 이동해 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만세했다가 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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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리고. 팔꿈치를 몸통 가까이 만세했다가 뻗어주세요. 후. 자, 뻗는 다리는 멀리 뻗고 엄지발가락으로 살짝 터치, 탭, 탭 하고 온다고 생각하면서 움직여주세요. 자, 힘이 점점 빠져요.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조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지만 끝까지 속도를 늦추는 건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잘하고 있는 거예요. 후, 후. 자, 호흡 내쉬고 마시고. 다음 동작은 무릎을 가슴 쪽으로 가져오는 동작을 해볼게요. 무릎 가슴 쪽 후. 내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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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쉬고. 잘하고 있습니다. 후, 후. 오, 땀이 막 나요. 후. 내쉬고 마시고.
다음 동작은 팔을 옆으로 접었다가 뻗으면서 발도 같이 한 스텝씩 이동시켜 볼게요. 뻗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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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고. 손은 주먹 쥐어도 괜찮고 저처럼 손을 쫙 펴주셔도 괜찮아요. 원하시는 손 모양으로 진행해주세요. 후. 벽 당기고 깊게 호흡. 호흡을 깊게 할수록 몸의 순환이 잘 돼서 땀도 더 잘 나고 심박수도 더 올라갈 거예요. 마시고 내쉬고. 어, 저도 숨이 차고 있어요. 후. 마시고 가슴을 열어주고 다음 동작은 팔은 같지만 다리를 무릎을 접어서 올려주는 동작으로 가보겠습니다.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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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고. 이번에는 같은 쪽 같은 다리를 올렸다가 뻗었다가. 팔 안쪽에도 자극 굉장히 많이 오죠. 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무릎을 가슴 쪽으로 최대한 당겨주세요. 내쉬고 후 내쉬고 후 내쉬고 후 내쉬고 후. 손목이 떨어지지 않게 손목은 어깨 높이. 후 내쉬고 마시고. 다음 동작은 손을 W자, 다리는 뒤쪽으로 크로스 하는 동작 가볼게요. 뻗고 모으고 뻗고 위로 이번에는 뻗어보겠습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팔꿈치 몸통 쪽으로 발은 뒤쪽으로 멀리. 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다음 동작은 다리는 같지만 팔은 펀치를 해주는 동작 가볼게요.
뻗고 오른 무릎 접으면서 왼팔 뻗고 왼무릎 접을 때는 오른팔 뻗고 팔은 앞쪽, 다리는 뒤쪽 길게 늘려주세요. 후. 자, 가능하신 분들은 조금 뛰셔도 괜찮아요. 후. 마시고 내쉬고. 아, 땀이 줄줄 흐르고 있어요, 저는. 여러분도 같이 하고 계신 거죠? 끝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후. 힘내주세요. 후. 유산소 효과가 제대로 보고 있어요. 후. 내쉬고 다음 동작은 마치 동작 가볼게요. 왼발부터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하나, 둘, 셋, 터치. 후, 왼발. 후, 왼발 앞쪽. 후, 왼발. 후, 가볍게. 후, 왼발. 후, 후. 자, 다음 동작은 손을 앞쪽으로 뻗었다가 위쪽으로 올리는 동작. 뻗고 왼발. 후. 자, 뒤꿈치로 치면서 손을 앞쪽으로 뻗었다가 위쪽, 위쪽, 앞쪽, 위쪽, 앞쪽, 위쪽, 앞쪽, 위쪽, 후, 앞쪽, 위쪽. 손바닥을 앞쪽으로 밀어주고 천장과 손뼉치기를 한다는 생각으로 높이 뻗어주세요. 후, 뻗고, 후. 자, 저희 마지막 한 동작 남겨두고 있어요. 가볍고 신나게 후, 후. 다음 동작 사이드로 걸으면서 손 원을 그리는 동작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안쪽으로 그리면서 사이드 바깥쪽 후, 안쪽 바깥쪽 후.
예! <laughs> 후. 힘들지만 끝까지 해내면 성취감이 있기 때문에 다음 운동을 하실 때 더 힘을 내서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후. 후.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